저는 오늘 기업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을 안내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마이크로소프트의 파트너인 SPin Technology, 오션 테크놀로지가 공동으로 고객의 digital transformation을 지원하기 위한 체험센터를 개소하게 되었습니다. Digital transformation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있겠지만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의 과정이 되었습니다. 필수의 과정에 마이크로소프트와 우리의 파트너가 여러분들을 도와줄 것입니다. 이곳 체험센터에 오셔서 여러분들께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실 이제 뭐 저도 그렇고 대부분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사라고 하면 이제 윈도우 그리고 이제 오피스 정도로 다 생각을 하는데, 여러 가지 설명을 들었을 때 상당히 좀 많은 분야에서 하고 계셨고, 오늘 여기 이제 체험존에 와서 이제 우리 기업에서 기술들을 도입을 하고 또 이제 변화에 이렇게 좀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digital transformation이 필요하고 또 digital transformation이 이제 무엇이다, 이거를 좀 많이 이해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홀로렌즈를 이제 직접 착용해서 혼합현실을 좀 경험을 하면서 제가 하고 있는 그런 이제 반도체 교육 쪽에도 이런 홀로렌즈를 좀 활용을 해서 우리 이제 학생들이나 기업에 계신 재직자분들이 좀 교육용으로도 우리가 콘텐츠를 만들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 좀 이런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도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원격 근무와 혹은 재택근무 이슈로 생산성 향상에 대해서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매출 향상을 좀 극대화하기 위해 가지고 저희도 이번 세미나에 참여를 했고요. 그 세미나 참석한 결과 직접 눈으로 보고 좀 생생하게 느낄 수 있었고, 이를 바탕으로 어떻게 저희 회사에 좀 도입하면 될지 조금 더 명확히 그릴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